안녕하세요. 배우 전상헌입니다. 키는 백팔십 센티미터, 몸무게는 칠십칠 킬로그램입니다. 어, 특기는 잘해지는 것을 잘합니다. 그 연기에 필요한 부분을 찾고 그 부분에 대해서 악착같이 독하게 연습을 해서 잘해지는 것을 잘합니다. 어, 그 외에도 어, 그 컴퓨터 한글 자격증, 유도단증, 운전면허증, 심리상담 자격증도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볼링도 좀 치고요. 요리도 잘합니다. 제가 되고 싶은 배우는 누구든 모든 사람들이 저랑 엮이고 싶어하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. 실력과 매력으로 인정을 받아서 어, 야, 전상헌 우리 동네 산다? 대박이지. 야, 나 전상헌이랑 같은 학교 나왔어 라고 말할 정도의 누구든 저랑 엮이고 싶어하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. 그 능력으로 제가 사랑하는 가족과 지인들을 모두 행복하게 해주고 싶습니다. 빚이 많습니다. 빚이. 음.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. 저 좀 써주십시오. 열심히 하겠습니다.